신개념 먹방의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맛있게 먹고 많이 먹는 이런 기존의 먹방이 아닙니다. 맛있게 먹고 많이 먹고 싸게 먹기까지 하는 오늘 이 끝내주는 방송 보시면서 음식에 끝내주는 총 가격까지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세요. 자, 일단 에피타이저로 짜잔, 이십 개 세트 구입했습니다. 핫도그 정말 좋아하는데 이렇게 음, 빵이 촉촉한 게 진짜 맛있네요. 여러분, 이 핫도그 이십 개들이 가격이 만 이천 원이에요. 다음은요, 미국산 칼집구이 사백 그램. 우리 뱃속에 고기 들어갈 자리는 한 군데씩 있잖아요. 위메프 일일데이에서는요, 초특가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스펙트럼이 정말 넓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얼마나 맛있나? 음, 이 양념이 진짜 고기에 거의 하나예요, 거의. 이 칼집구이 사백 그램의 가격이요, 무려 삼만 삼천 원이에요. 엄청 싸죠. 다음은요, 추운 겨울에, 요즘과 같은 추운 겨울에 제격인 닭곰탕 아홉 팩 구매했습니다. 이거 얼마냐면요, 삼만 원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닭고기가 생각보다 정말 많, 많은데요. 갑자기 어머니가 생각나는 맛? 되게 국물이 되게 진하고 고소해요, 진짜로. 다음 먹을 음식은요, 치킨입니다. 최애, 내 사랑. 이 간장치킨 열두 봉지의 가격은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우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음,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자, 이제 든든하게 다 먹었으니까 디저트 먹을 차례죠. 짜잔, 아이스 고구마. 이 달달한 아이스 고구마가 열여섯 개에 이만 이천 원이래요. 음, 이게 진짜 은근히 정말 달달해서 아이스크림 대용으로 딱일 것 같아요. 아, 오늘 정말 여러 가지 음식 골고루 먹어봤습니다. 이제 입가심도 할 겸 여기 귤 십 킬로그램 먹어볼게요. 이 귤 십 킬로그램가요, 얼마게요? 만 구천구백 원이에요. 핫도그 스무 개, 미국산 칼집구이 사백 그램 열두 팩, 그리고 닭곰탕 아홉 팩, 간장치킨 열두 봉, 아이스 고구마 열여섯 개, 그리고 이 귤 십 킬로그램까지 합계 십오만 삼천이백삼십이 원입니다. 와. 지금 보시고 계시는 많은 먹방러분들, 아, 이 기회 놓치셔서 정말 아까웠을 텐데 다음 달에 또 있어요. 위메프 이이데이 꼭 기억해주세요. 이 득템의 순간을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이미 경험하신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볼까요? 와, 이분도 정말 저만큼 득템하셨네요. 오, 어? 와, 그리고 이분은 정말 돈 버는 쇼핑 하셨네요. 돈을 벌어놨어. 그럼 곧 있을 위메프 이데이에는 과연 어떤 특가 제품들이 나올지 정말 기대되는데요. 그럼 다 같이 득템하러 Let's go!